어제 스피커 라인이 바뀌었다가 정상으로 돌아왔지만 다빈치 리졸브에서 무음으로 들렸다가 정상으로 돌아왔는데요. 소리가 감소되는 현상이 있어서 소리가 이전보다 조금 작게 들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마이크 케이블을 바꾸려는데 10만원짜리로 바꾸려고 하는데 요즘 청구서 갚느라 바빠서 못 바꿨습니다. 잡음이 들릴 때는 케이블을 좀 만져주면 됩니다. 일단 15,000원짜리로 일반 케이블을 달아야겠군요. 가는 길을 먹은 건지 청각에 문제가 발생한 것은 아닌데 말이죠. 오늘 새벽에 잠을 잤다가 의식이 깨었는데 밖에 음악 소리가 5초 동안 안 들렸습니다. 그러곤 5초 후 들립니다. 청각에 이상은 없고 마치 소음 필터 작용을 한 이상한 현상입니다. 이 정보는 일반적인 영적 지식으로는 얻을 수 없습니다. 깨달은 마스터만이 접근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슈프림 마스터께서 마야가 지옥에서 소리쳤다고 합니다. 4부 장문 중에 3부, 4부, 1부 마야 이야기만 나레이션 해봅니다.
칭하이 무상사와 마야의 대화. 4부 중 3부 2022년 10월 26일 마야가 내게 온 건 내가 우크라이나를 도와서죠. 또 우리가 비건 세상과 세계 평화를 위해 기도하고 가능한 한 사람들을 도우려 하기 때문이죠. 무형의 축복, 영적 힘을 주는 것도 포함해서요. 그래서 마야가 왔어요. 그는 지옥에서 말했어요. 지옥에서 그의 목소리가 들려왔다는 거죠. 그는 이렇게 말했죠.
다 멈춰요.
아, 오 나보고 멈추라고 했어요. 그래서 물었죠. 왜지? 이유를 말해봐. 들을게. 물론 난 들을 거야. 그러니 말해봐. 마야는 말했죠.
당신은 더 높은 세계의 왕이지 이 세계의 왕이 아니니까요. 그러니 간섭 말아요.
그렇게 말했어요. 난 말했죠. 내가 알지만 내가 훌륭한 왕이었나? 아니요, 자긴 괜찮은 편이라 했어요. 나쁜 이들만 처벌했고 선한 이들은 그냥 놔두거나 보상해줬다면서요.
또 난 3계 수장들과 일하고 있어요.
인과의 왕 등을 말하는 거죠. 즉 아스트랄계 왕, 2세계 왕, 3세계 왕이요. 4세계와 5세계 왕은 아니에요. 당연히 아니죠. 왜냐면 4세계와 5세계 성인들은 내려와서 돕기만 할 뿐 처벌과 보상엔 관여하지 않으니까요. 전혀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들을 돕거나 돈을 줘도 그들은 감사한다거나 그러지 않아요. 그들은 그렇게 안배됐을 뿐이란 걸 아니까요. 그들의 운명, 직업, 해야 할 일인 거죠. 중략. 성인들, 스승들은 자신이 뭘 하는지 알고 있죠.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죠.
혹은 그렇게 되어야 했다는 걸 알죠. 사람들이 더 나아지도록 그들을 위해 기도할 뿐이죠. 신이 참작해 주시길 바라며 기도하지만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고 그 무엇에도 그리 놀라지 않아요. 내가 왜 이런 말을 했죠? 아까 무슨 말을 하고 있었죠? 마야가 삼계와 함께 일하고 있다고요. 그래요. 마야였죠. 마야는 내가 이 세상의 왕이 아니라고 했어요. 더 높은 세계의 왕이라고요. 나는 나도 안다고 했죠. 그러자 그는 자기 일에 자기 부하들 일에 개입하지 말라고 했죠. 나는 계속할 거라 했고 그는 그럼 내가 고통받는다 했죠. 난 말했죠. 나도 안다. 내겐 새로울 것도 없는데 왜 그런 말을 하는 거지? 그러자 그는 침묵했어요. 그런 다음 나는 말했죠. 최대한 날 도우려고 해보지 그래. 그리고 너의 부하들에게도 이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해 날 도우라고 해요. 그럼 넌 더 이상 마야가 되지 않아도 돼. 그들도 더 이상 악마나 귀신이나 흉측한 외모를 가진 사랑이 없는 추악한 존재가 될 필요가 없어. 난 너도 더 높은 세상으로 데려갈 수 있어. 내 세상만큼 높진 않지만 삼계를 벗어난 곳이고 넌 죽지 않을 거야. 다시는 그 어떤 고통도 받지 않게 될 거야. 넌 신처럼 될 거야. 그렇게 하는 건 어때? 그리고 말하지만 난 네 협박이 두렵지 않아. 그리고 이미 수십 년 동안 고통을 받아왔는데 내가 뭘 걱정하겠어? 난 죽음도 두렵지 않고 지옥도 두렵지 않은데 내게 왜 이런 말을 하는 거지? 그는 자기 일을 해야 한다 했고 난 말했죠. 그건 사실이 아니야. 내가 이 세상 왕이면 사람들을 돌봤겠지. 내 제자들이나 부하들이 사람들을 유혹해서 나쁜 짓을 하게 한 뒤 그들 죄를 탓하게 두진 않았을 거야. 흉측하지만 힘이 있는 내 부하들을 이 세상에 보내서 사람들이 잘못된 길로 빠지도록 유혹하고 그들이 현생과 지옥에서 고통받게 만들지는 않았을 거야. 내 말이 틀렸어. 그러자 그는 계속 침묵했죠. 그게 맞다는 뜻이죠. 사실이 아니라면 아니다. 그렇지 않다. 거짓말이다 라고 했을 테니까요. 반박을 하고 화를 냈을 거예요. 하지만 그는 아주 평온한 목소리로 내게 말했어요. 소리 지르거나 하지도 않고요.
마스터께서 여성이라서 나레이션 하려니 발음 구조가 잘 안 맞습니다. 여성 발음을 하려니 답답한 느낌입니다. 그래도 한번 해보죠. 그는 말했죠. 당신은 이 세상의 왕이 아니에요. 더 높은 세계의 왕이죠. 그러니 이 세상이 그 무엇에도 개입하지 말아요. 그래서 내가 그들에게 그렇게 가르친 겁니다.
난 말했죠. 너가 정말 왕이고 혹은 이 세상의 사람들보다 더 큰 힘이 있다 해도 너는 사람들을 무지하게 만들고 더는 아는 게 없어서 점점 더 취약해지도록 만들었지. 그리고 너의 나쁜 부하들은 이 세상을 올려보내서 사람들 틈에 섞이게 하고 심지어 이 세상 남녀들과 아이를 갖게 하고 그 아이들 역시 나쁜 짓을 하게 만들었어. 그들은 반인 반마이니까. 그러곤 모든 악마를 보내서 반은 악마인 이 사람을 유혹해서 이 세상에서 더 나쁜 짓들을 저지르게 만들고 있어. 그러니 너 자신을 돌아봐. 너 자신을 심판하라고. 날 심판하지 말고. 난 그저 집에 돌아가길 원하는 사람들을 도우려는 것뿐이야. 난 그런 해로운 일들을 전혀 하지 않아. 난 내 사람들에게 절대 해치지 않아. 그들이 내 사람들이고 내가 그들의 왕이라고 생각하더라도 난 아마도 해치지 않아. 난 안 그래. 그는 계속 말이 없었어요. 난 말했죠. 자, 들어봐. 방향을 바꿔. 알겠어? 그럼 넌 다른 세계, 더 나은 세계를 지배할 수 있어. 날 돕는다면 한 세계를 다스리는 신이 될 수 있어. 즉 세상을 돕고 사람들이 더 깨어나도록 돕고 고통받는 동물 주민들을 돕는다면 그렇게 될 수 있어. 그건 다 너 잘못이잖아. 너가 사람들을 무지하고 영적 수준이 낮게 만들고 스스로 벽에 갇히게 하고 잘못을 저지르고 잘못된 길로 가게 만들었어. 그러니 사실 내가 너를 투옥하고 처벌한다면 그건 내가 원해서가 아니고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서야. 너가 여기 왕이라 여긴다면 그들은 너희 백성들이지. 난 그들을 보호하는 거야. 반면 너는 그들을 벌하고 유혹하고 망치고 잘못을 저지르게 만들고 있어. 그는 계속 침묵했습니다. 내가 이 모든 설교를 한 뒤 그가 뭐라고 말했는데 그건 여러분에게 말해줄 수 없어요. 허용이 안 돼요. 무슨 일이라도 일어나면 그때 말해줄게요. 게다가 좀 늦은 감이 있죠. 사람들이 자기 자신에게 자신들의 업에 너무 큰 손상을 입혔거든요.
내가 마야 왕에게 천국에 가는 것에 관해 말한 뒤에 그가 뭐라고 했는지 비록 밝힐 수는 없지만 나는 말했죠. 왜 계속 악마로 있고 싶은 거지? 악마들의 왕의 힘은 좀 있다고는 해도 그렇게 어두운 곳에서 살고 영광도 존엄도 가치도 아무것도 없는데 말이야. 신처럼 되는 건 어때? 나는 너를 그렇게 만들어줄 수 있어. 그가 뭐라고 했는지 말해줄 수는 없지만 그런 다음 안 좋은 일은 없었죠. 한데 그러고 나자 그때부터 모든 악마와 마귀들은 물론 마야에 대한 너무나 많은 사랑과 연민의 마음을 떨쳐버릴 수 없었어요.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끊이질 않았죠. 하지만 생각해봐요. 마야와 마귀들을 사랑하다니요. 내 최악의 원수들인데요. 하지만 난 정말 그들이 존엄한 존재가 되어 필요한 모든 걸 얻고 더럽고 비천한 상태에서도 그저 살기 위해 다른 종들을 죽이고 해치고 유혹할 필요가 없기만을 바라요. 정말 가련한 일이죠. 그럼 그들을 생각하면 다시 울음이 나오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그렇다고 생각해봐요. 그리고 그들에게서 반대의 기류가 느껴지지 않았죠. 그 마음을 떨쳐버릴 수 없어요. 그런 환경에 놓인 그들이 참 안타까워요. 불결한 음식, 고통 에너지가 담긴 사체, 죽은 동물들, 불결하고 썩은 시체 등을 먹어야 하는 그들을요. 우리가 보기엔 불결하지만 그들에겐 그게 음식이고 그들은 그걸 맛있게 먹어요. 그게 그들의 음식이고 그런 걸 먹기 좋아하는 거죠. 현재 우리로 치면 우리는 고기나 생선 등 다른 존재의 썩은 살점을 끔찍하고 불결하게 생각하잖아요. 허나 육식가들은 그걸 좋아하죠. 아주 좋아합니다. 육식을 그만두지 못해요. 난 이 악마와 마귀들이 정말 안쓰럽기만 합니다. 그리고 때때로 시간이 좀 날 때면 그들 생각이 나요. 계속 그들 생각이 나고 그들이 아주 가엽게 여겨져서 때가 바뀌고 상황이 빠르게 변해서 그들이 이 우주에 존재할 가치가 있는 좀 더 고귀한 존재가 되어 어둠 속에 숨어 다니며 불결한 것들을 먹고 저급하고 무자비하고 악하며 내적으로나 외적으로 그처럼 추악하고 끔찍한 존재가 아니길 바라게 됩니다. 아주 가엽게 느껴져요. 회개한다고 말한 이들은 진정으로 회개하길 바라요. 신들께서는 천국에서는 그들을 꿰뚫어 볼 수 있어요. 난 그렇게 보지 않을 수 있죠. 사랑에 눈이 멀었거든요. 하지만 온 우주가 그들을 알아볼 수 있어요. 그들이 회개한다고 하면서 진정으로 회개하지 않으면 나는 그들을 도울 수 없죠. 천국이 나를 막을 거예요. 또 나와 그들 사이에 벽이 세워질 거예요. 나와 수많은 죄인들 사이를 벽이 가로막는 것처럼요. 난 그들에게 닿을 수 없어요. 뭐 이해가 됩니다. 그들은 내 사랑과 축복을 느끼지도 못해요. 끔찍하죠. 이 세상은 내가 좋아할 구석이 하나도 없어요. 그저 모든 존재가 악에서 벗어나 그들 자신을 위해서나 세상과 모두를 위해서 선하게 바뀌길 기도하고 소망할 뿐이죠. 우리는 함께 살고 있으니까요. 그리고 모든 것, 모든 이가 서로에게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천국도 못 돕는 거죠. 사람들이 천국의 현명한 조언을 듣지 않으니까요. 천국이 아니라 지옥을 향해 가니까요. 내가 많은 걸 말해줄 수 있다면 좋겠지만 내가 말해준 것들은 세상의 모든 해변에 비하자면 단지 모래 한 줌에 불과해요. 그래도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스승님. 그래요. 좋아요. 언젠가는 말할 수 있기를 바랄 뿐이죠. 최소한 좋은 것이라도요. 무슨 일이 생겼는데 좋은 일이라면 내가 말해줄 필요조차 없겠죠. 이미 좋은 일이니까요. 또 안 좋은 일도 말해줄 필요가 없죠. 알게 될 테니까요. 그렇죠. 이미 나쁜 일이고요.
수프림 마스터님과 마야와 대화편은 끝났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